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And since we've no place to go,
어떡하냐 이거? 야, 어떡하냐? <laughs> 어떡해. 형님네 텐트 장난 엄청 쌓여있네 여기. 야.
허리 아파.
See the rings, are you listening? In the
어우, 추워라.
A beautiful sight, I'm happy tonight, walking in the winter wonderland. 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man. Pretend that you're a person bright. You say I am mad, we say no man. But you can do the job in your time. Later on, we conspire as we dream by the fire. The face unafraid, plans that we made, walking in the winter wonderland.
허리 아파. 어저께 제가 운동하다가 그런 날 있거든요. 아, 오늘은 좀 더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한 10kg 정도 더 꽂아가지고 들었는데 허리를 순간 딱 삐끗했어요. 완전히 다친 건 아니에요. 이게 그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거 무리하면 안 되겠다. 그 정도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냐면요, 여기는 캠프하다입니다. 캠프하다. 캠프하다인데 여기 이제 제 친구 장박지예요. 친구. 저희가 이제 베이스 캠프로 쓰고 있는 곳이거든요. 친구 장박지인데 여기 이제 제가 허리도 아파가지고, 허리는 아픈데 <laughs> 또 캠핑은 가고 싶어. 캠핑은 오늘은 좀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 하루 이틀이면 낫습니다. 보통은 다 이게 감이 있거든요. 눈 와요 지금 여러분. 눈 오는 거 보이세요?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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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아, 요거나 먹고. <laughs> 네, 도수 높은 술은 안 얼어서 놓고 다녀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애초에 제 친구가 평일 아니면 캠핑 아예 못 다녀요. 근데 평일만 오기에는 장박을 잡기가 아깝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주말엔 제가 쓰고 평일날은 가끔 같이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잡은 거예요. 살짝 살짝. 너도 줘.
응, 나도 좋아.
너 먹고 싶어?
나 양주 좋아함.
양주는 또 좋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왔습니다. 예, 간단하게 먹고 안주용으로
향이 너무 좋다. 먹어봐, 너무 맛있다.
두부김치.
요즘 또 이런 거에 빠졌잖아.
그지?
좀 깔끔한 안주.
두부김치가 맛있어. 두부는 한 거야?
두부가 맛있어. 음.
여기 제가 사장님이랑 얘기를 좀 해야 되거든요. 뭐냐면 제가 지금 4월 말쯤에 하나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목은 뭐냐면 캠프하다에서 불멍하다.
하다라임.
캠프하다에서 불멍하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협찬 이런 거 안 땡깁니다, 절대. 이번에는. 왜냐면 영상이 광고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받아요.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언급하는 점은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못하겠어. 그러니까 선물도 없지. 그런 거 없어. 그냥
그냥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제 계획은 그거예요. 모여가지고 어떤 분은 또 이 J야, 어떤 분은 P고, J분들은 이런 거 준비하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같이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노는 거죠. 노는 느낌으로다가 경품 이런 거 없습니다. 일단 불멍이 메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 예상은 그거예요. 불침번 세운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초번초 있어. 10, 11반 해가지고 1시간 반 동안 불 지키는 거야. 초번초가 제일 좋은 거예요, 원래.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다음 사람 거 이렇게 전화번호를 미리 따는 거죠. 미리 정해가지고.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거야. 이게 또 여러분들한테 고통을 줘야 기억에 남는단 말이에요.
기억에 남아.
뭐 행사 같은 것도 안 하고요. 뭐 이렇게 진행을 안 할 거예요. 같이 놀고 드럼통 같은 거 준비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구워 먹고. 이것도 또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고기 굽고 이런 거 좋아해. 또 어떤 사람들은 안 좋아해.
그치.
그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하면 돼.
그치.
눈치 주면 안 돼 또.
맞아.
그냥 알아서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알아서 하더라고.
그냥 그런 식으로. 눈치 주면 안 돼. 왜 쟤는 안 해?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쟤는 왜 일 안 해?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보니까 다 좋아서 하는 거더라고.
그냥,
뭐 눈치 보여서 하는 게 아니고, 아, 나는 막 이거 떡볶이 하고 이거 좋아, 다 좋아서 하더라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그런 건.
<clears throat> 그냥 안 하고 싶은 사람은 그냥 내가, 그래.
안 해도 돼. 얻어먹기만 하고 가도 되고.
내가 마음이 불편하다. 그럼 뭐 뒷정리라도 같이 도와주고 하면 돼, 그냥.
그런 거 하나 계획 중입니다.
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그런 거. 콘텐츠.
And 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It doesn't show signs of stopping, and I brought some cones for popping. The lights are turned way down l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어떡하냐, 이거. 야, 어떡하냐? <laughs> 어떡해.
그렇지.
형님네 텐트 장난 엄청 쌓였네, 여기.
이렇게 텐트는 진짜 이렇게 툭툭만 쳐줘도,
그치, 위에는 안 쌓이니까.
이런 게 편해.
와. 진짜 뭐 발이 푹푹 들어가, 미치겠다.
와, 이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기 에어 텐트가 무너졌어요.
목 좀 축여. 와.
너무 힘든데. 아니, 이게 습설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안 추워.
춥지가 않아, 그지?
안 추워가지고 지금.
어.
아, 진짜 빡세다. 그 몇 시까지 온대냐 이거? 이거 거의 재앙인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어. 아.
이게 이 정도 오니까 그냥 그렇게 된다. 움직이게 된다. 깨 있는 사람들. <laughs> 그지?
그러니까 자는 사람은 또 몰라도 안 자고 있으니까
움직이게 되네.
도와줄 수밖에 없어.
자연스럽게.
어.
너무 빡세 이게. 제설 작업이야.
이게 거의 뭐 물이 내리는 것 같은데?
우리 내일 못 갈 것 같은데.
집에 못 간다고?
이 정도 오는데. <laughs>
근데 저는 다행히 도로는 괜찮겠지?
도로도 안 좋지. 이게 제가 있어 보니까 이 텐트가 왜 무너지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사장님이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그러니까 한 10분? 10분 만에 그냥 확 쏟아져 버려요, 이게. 확 쌓여버려. 확 주저앉아 버리는 거야.
아, 에어텐트라서 좀 많이 못 버틴 면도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막 사장님이 있다고 안심할 건 아니에요. 내가 딱 보니까.
혼자 엄청 하시는데도 하면서 또 치우고 왔는데 그 텐트 가면 또 싸져 있고.
그게 열심히 하시는데도 안 돼. 그러니까 아예 손도 안 대버리면 그냥 무조건 무너진다는 거야.
끝난다는 거야. 이 정도 관리해주는 게 그래도 그게 와.
진짜, 아, 이게 순식간이구나. 그냥. 원래 저희가 하루만 있다 가려고 그랬거든요. 못 갈 것 같아. 근데 먹을 게 없어. 대충 사다가 먹어. 편의점 아니지.
응.
매점에서.
When we finally kiss goodnight, how I hate going out in the storm. But if you really hold me tight, all the way home I'll be warm. The fire is slowly dying, and my dear will still goodbye. As long as you love me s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그래. 하나, 둘, 셋. 안녕.
영혼을 담아서 좀 하라고.
<laughs> 시키니까 하는 거 같잖아. 야, 아빠 안녕. 이렇게 아빠한테.
근데 웃으면서.
When we finally kiss goodnight,
어색해. 너네보다 크다.
그래, 하다라보다 커.
how I hate going out in the storm. But if you really hold me tight, all the way home I'll be warm. The fire is slowly dying, and my dear, we're still goodbying. As long as you love me
눈사람 만들고 커피 한 잔 먹고 요런 게 또 캠핑의 재미죠, 여러분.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안 먹을래.
먹어.
배불러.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커피 한 잔 먹고 나 술 한 잔 먹고 이런 게 캠핑의 재미지. 그지?
응.
아무것도 안 해도 재밌지.
응.
아까 애들이 되게 부끄러워하잖아요. 근데 저걸 좋아해, 애들은. 자기가 유튜브에 나온 걸. 그러니까 저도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게, 제 친구 애기를 찍은 적이 있는데 애기들은 좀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안 썼단 말이에요.
응.
아예 그냥 애기를 아예 다 편집을 해버린 거예요. 친구랑 갔을 때. 근데 이제 걔가 학교 가서 말을 하고 다닌 거야.
음.
나 유튜브에 나올 거다? 나 유튜브에 나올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녀버린 거야. 근데 안 나와버린 거야.
<laughs>
나는 또 나름 배려를 한다고 다 편집을 한 거고, 네, 걔 꼬맹이는 이제 자기 유튜브에 나온다고 막 친구들한테 자랑했는데 안 나와버린 거지. 엄청 섭섭해했다고 막.
그러니까.
그런 게 있나 봐요. 참 신기해요, 요즘. 요즘엔 신기해. 나는 이렇게 미디어에 노출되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 애기들은. 이거 제가 AI가 그려준 그림이거든요. 이거?
오, 뭐야?
AI가 그려준 그림이야. 요즘 이런 거 있어.
너 거 사진을 보고?
아니, 내가 무슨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내가 캠핑하는남자 이거 입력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야.
어, 뭐 직화로를 그려준 거야? 뭐 신기하다.
신기하지? 오, 역시 겨울엔 호빵이지.
그게. 응? 역시 겨울엔 호빵이지. <laughs>
발베니 한잔 하시죠, 여러분. 발베니.
계란이래, 저게.
호빵의 근본은 야채 호빵.
음.
<laughs> 일단은 사장님이랑 얘기는 다 끝났고요. 그러니까 날짜까지 나왔어요. 날짜까지. 제가 정확한 공지는 한 3월 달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달에 해드리고 그걸로 이제 신청을 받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그거 한번 해보니까 이거 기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laughs> 그거 그지? 안 되겠더라고.
맞아.
한 2주는 봐야 되겠더라고. 그 맨날 그것만 봤는데도 안 되겠더라고. 그냥 협찬은 절대 안 받을 거예요. 협찬. 그러니까 협찬 받아서 여러분들 드리면 좋은데 영상을 만들 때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게 너무 피곤해요, 그게. 그러니까 협찬을 받아서 하는 행사는 다음에 또 하고, 요번 행사는 아예 없는, 그러니까 유료 광고가 아예 붙지 않는 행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회비가 좀 셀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
그치. 캠핑장도 전체 대관을 해야 되고.
난 불침번 싫어. 그러면은 신청하시면 안 돼.
음.
난 불침번 싫어. 어쨌든 컨셉을 잡고 해야 되는 거라서 난 불침번 싫어 하면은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나 자다가 깨서 일어나서 불멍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신청하셔야 돼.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laughs> 술 좀 먹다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저는 빠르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고대 핀 거 보이시죠?
Holding me back, gravity's holding me back. I want you to hold out the palm of your hand. Why don't we leave it at that? Nothing to say when everything gets in the way. It seems you can
일어났어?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지금 12시 반인데. 아유.
In this world,
다 치우, 뭐 치울 것도 없습니다. 이 정도 치우고 갑니다. 치울 것도 없어요. 정박이 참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캠프하다에서 또 오랜만에 2박 3일 동안, 원래 계획은 1박 2일이었는데 <laughs> 2박 3일 동안 어떻게 하다가 이따 갑니다. 너무 재밌어요 캠핑. 겨울에도 재밌고 봄에도 재밌고 여름에도 재밌고. 근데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구상하는 게 좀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찍어줄까 좀? 와, 장난 아니다.
저거 좀 줘봐. 블로우.
응. 아, 저 밑에 있어. 그걸로 좀 털어.
What kind of pills are you on?
그 안에 있어.
Ringing the bell, and nobody's coming to help. Your daddy lives by himself. He just wants to know that you're well. Oh.